송파구 84타입 평단가 기준 대장아파트는 잠실동 트리지움입니다. 세대수는 3696세대로 매매가 30억에 나와 있습니다. 인근 엘스아파트와 리센츠와 가격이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영동 1고가 단지 내에 있고 2호선 잠실새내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잠실새내역 먹자 골목촌이 있습니다. 이 가격 비싼 건가요? 송파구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부동산 순위 top5 알아보겠습니다. 기준은 국민평수 84타입 기준이며 500세대 이상 24년도 12월 네이버 부동산 매물 기준입니다. 뒤로 갈수록 하락률이 높습니다. 5위 가락동 가락 쌍용 1차 아파트 2064세대 21년 8월 17억 원 최고가에서 13억 5천만 원으로 마이너스 21% 하락. 현재 전세가는 5억 8천으로 전세갭은 7억 7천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인근 주변으로는 5호선 개롱역과 3호선 경찰병원역이 위치해 있고 가동초등학교와 송파중학교가 도보권에 있습니다. 4위 풍납동 현대아파트 708세대 21년 8월 15억 8천만원 최고가에서 12억으로 마이너스 24% 하락. 인근 주변으로는 8호선 강동구청역과 영파여자고등학교가 도보권에 있습니다. 3위 문정동 건영아파트 545세대 21년도 8월 15억 4천만원 최고가에서 11억 5천만원으로 마이너스 25% 하락. 현재 전세가는 5억 9천으로 갭은 5억 6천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인근 주변으로는 문현고등학교와 8호선 장지역과 문정역이 위치해 있고 맞은편 파크 하비오가 있습니다. 2위 마천동 송파파크 대일 1단지 812세대 21년도 7월 13억 3천만원 최고가에서 9억 6천만원으로 마이너스 28% 하락. 인근 주변으로는 5호선 마천역과 천마근린공원이 있고 감일초등학교가 도보권에 있습니다. 1위 풍납동 동아한가람 아파트 782세대 21년 9월 14억 7천만원 최고가에서 9억 8천만원으로 마이너스 33% 하락. 현재 전세가는 9억 6천만원으로 전세갭은 3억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인근 주변으로는 풍납초등학교와 5호선 8호선 천호역이 15분 내에 있고 한강공원이 근방에 있습니다. 다음은 어디가 궁금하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